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날씨가 너무 좋은 봄날 점심이에요. 점심. 살아가면서 입맛이 떨어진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잘 먹거든요. 잘 먹고 그래서 뚱뚱하고 <laughs> 건강한 것 같아요. 건강을 자랑하지 말라는 말이 있잖아요. 자식 자랑하고 건강 자랑은 하지 말라고 하던데 그래도 약간 건강한 편이에요. 시골에서 그냥 아무거나 막 먹고 자라가지고 잘 먹고 자라가지고 건강한 편인데 요새 조금 잠을 좀 덜 잤더니 건강관리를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건강한 하루, 건강한 4월 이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매일 행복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해다육에 왔어요. 지난주에 해다육 여러분께 소개 못 해드렸어요. 왜냐하면 사장님이 교통사고가 났어요. 뒤에서 누가 박았대요. 참 다행이다 했어요. 그래도 사장님이 박은 게 아니라 누가 박았으니까 그나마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쵸? 좋은 거를 생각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 주 쉬고 여러분께 또 이렇게 40% 할인된 금액으로 다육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빨리 가도록 할게요. 여기 너무 예쁜 아이가 있어갖고 요 아이부터 갈게요. 티볼리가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드네요. 물이 안 들었을 때는요 별로 예쁘다는 생각 안 들었거든요. 그런데 얘가 물 드니까 이렇게 예쁘네. 이두군생이면서 각진 모습을 가지고 있잖아요. 요렇게 약간 샴페인처럼 토리마네시스처럼 각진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서 진한 자주빛으로 물들면서 아주 건강한 티볼리 12,000원이에요. 12,000원에서 40% 할인된 금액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40%를 해드리기 때문에 제가 자막에다가는 넣어드릴게요. 얼마인지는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핑크베라 금이 또 얼마나 이쁜지 여기 좀 보세요. 자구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자연군생이에요. 요렇게 이쁘게 물들어요. 오, 너무너무 이쁘지 않아요? 세상에 세상에 제가 물든 모습을 첨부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구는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는 수량이 많지 않아요. 빨리 데려가셔야 될 거예요. 16,000원에 보내주시겠어요. 핑크베라 금이에요. 16,000원에 데려가시고 빅레드 철화가 가격 도착하면서 너무 예뻐요. 얘도 빨간색으로 물들어요. 여기 철화 엮여져 있는 거 보이세요? 한 판으로 되어 있으면서 아주 건강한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얘는 10,000원이래요. 6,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와, 진짜 너무 착하다. 너무 착하다. 자, 여기 보시면 아모르파티가 있어요. 아모르파티 2두 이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얘는 12,000원이에요. 아모르파티 어떻게 물드는지 아세요? 뭐 얘 분채해가지고 3두네. 자, 3두, 2두 이렇게 있습니다. 큰 얼굴로 되어 있으면서 얘가 물이 들잖아요. 묵은둥이가 되잖아요. 약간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는 핑크색으로 물들기 때문에 진짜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자, 아모르파티 다 가지고 계시겠지만 없으시다면 한번 끼워보세요. 자, 여기 까망이 세린이 있습니다. 세린이 통통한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가 12cm는 넘어요. 까맣게 물들어요. 얘는 달궈져야 돼요. 달궈지면서 입장 통통해져야 돼요.
까망이가 저는 그렇게 좋더라고요. 원래 까만색을 좀 좋아했거든요. 블랙스완, 까망이 뭐 요렇게 물드는 아이들 있잖아요. 보라색인데 더 진하게 물드는 요런 아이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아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저의 입장에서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것 같아요. 그건 조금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까망이 좋아하니까 여러분께 까망이를 정말 많이 소개시켜드렸어요. 얘를 13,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얼큰이 체리. 자, 얘 이제 목도리를 둘러가면서 자구 많이 나올 거예요. 얼큰이를 데려가시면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군생됩니다. 말간이, 어우, 이렇게 풍성해요. 말간이 맑게 물들면서 자구를 참 많이 달아주는데 큰 얼굴로 지금 삐져나가고 있고요. 얘는 14cm. 여기 보시면 작은 얼굴로 또 이렇게 모아져가지고 달궈졌어요. 자, 얘는 얼마냐? 2만원입니다. 2만원에서 40%를 할인해드리기 때문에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20%, 40% 대박이지 않아요? 너무 착한 가격으로 주시는 거예요. 자, 나나오쿠미니가 군생입니다. 얘는 13,000원에 보내주십니다. 묵은둥이에 묵은둥이. 하엽 제거하고 약간 롱한 화분에 심어주면 얘가 이쁘더라고요. 늘어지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얘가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나나오쿠미니는 국민다육이라서 안 키우시는 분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아이를 13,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온슬로우 큰 얼굴이 얼큰이. 얼큰이를 데려가시면 이제 자구 많이 내어준다고 말씀드렸죠. 얘는 지금 꽃대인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자구를 텄다 그러면 이제 목도리를 둘러가요. 그래서 금방 군생 만들거든요. 얘는 15,000원, 얼큰이라서 15,000원. 요거 데려가시면 여러분 군생 될 거예요. 자, 군생 좋아하시는 분 요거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 캐롤 철화가 있어요. 캐롤 철화는 여기는 빨갛고 여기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아시죠? 덴트라잼 골드, 골드잼, 매직잼 골드 아시죠? 매직잼 골드도 여기는 노란색으로 빨간색으로 물들잖아요. 오, 이렇게 약간 털을 가지고 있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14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얘는 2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까망이 중에 또 블랙코코예요. 블랙코코. 블랙코코도 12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자구 나오고 있어요. 까망이는 절대 여러분 실망시키지 않아요. 까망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착하게 드릴 때 지금 40%를 할인해 드릴 때 데려가시면 좋으실 거예요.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여기 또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있습니다. 저는 얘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세리, 세리. 세리가 입장 통통하면서 동실동실하면서 3두 이상의 군생을 가지고 있고 자구도 이제 또 내어주고 있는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구 나오고 있어요. 이쁘죠? 까맣게 물드는 세리라는 아이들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페스티벌 금철화, 페스티벌 금철화 여러분 지난번에 많이 유행했어요. 아마 많이들 키우고 계실 거예요. 얘는 철화보다 이제 철화가 풀려서 금기를 가지고 있으면서 쌩얼 내어줄 때가 진짜 예쁘거든요. 에오니움 속이 겨울에는 성장을 하고요. 지금 봄에 물이 들고요. 여름에는 잠을 자요. 지금 한참 예뻐질 때라서 아마 많이들 판매를 하고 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잘 다져진 철화로 잘 엮여져 있는 아이들. 철화로 잘 엮여져 있는 아이가 아주 폭풍 성장을 해요. 크게 키운 다음에 여기서 이제 풀려가지고 쌩얼이 많이 나왔을 때 최고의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얘를 얼마 해주시냐? 2만원에 해주십니다. 2만원. 12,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세요.
로망 대품 사이즈예요. 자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여기서 그냥 쉴 새 없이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빼곡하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수량 많지 않아요. 여러분 데려가셔서 요거 예쁜 화분에다가 잘 식대해주면 얘네가 이제 폭풍 성장해가지고 붉게 물들어요. 초콜릿색을 가미한 붉은색으로 물드는 아주 예쁜 로망입니다. 자, 얘는 25,000원에 보내주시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 이쁘게 물든 것 좀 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물들어요. 이거 보세요. 실제로 봐야 더 예쁜데 얘가 물들면 진짜 말도 못하게 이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가격 꽤 거했었던 아이인데요. 그래서 처음에 얘가 잘 안 나왔을 때 제가 사장님께 에스메랄다 좀 제발 구해달라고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자, 가격 거했었지만 지금 많이 착해졌습니다. 얘를 2만 원 해주세요. 목대가 아주 튼실하면서 얘는 분지를 하는 아이예요. 분지하면서 개체수를 늘려가요. 진짜 예쁘고 사랑스럽게 물드는 아이 2만 원이기 때문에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와, 코코샤넬 물든 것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쁘게 물들었는지 핑크핑크 하면서 약간 플로리디치처럼 물들잖아요. 얘도 자구를 참 많이 달아주는 아이입니다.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얘는 15cm 포트에 몇 두냐, 둘, 넷, 여섯, 여덟, 9두 같아요. 9두 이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얘를 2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파키포리아가 있습니다. 붉게 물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것보다 더 붉은색으로 물들었어요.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백분을 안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더 빨리 물듭니다. 얘도 동용종이라서 이제 지금 물들고 여름이 되면 잠을 자요. 지금 물들 때 데려가세요. 23,000원에 보내주시겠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레드 롱기시마가 아주 진한 빨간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어요. 어찌 보면 러브애플 같죠? 여기 보니까 5두인 아이도 있어요. 여러분 요거 빨리 데려가세요. 처음 구매하시는 분께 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롱기시마 25,000원이에요. 롱기시마는 원래 가격이 있어요. 근데 25,000원에서 40%를 할인해드릴 때 데려가셔야죠. 그러면 15,000원에 데려가시는 거예요. 엄청 착하게 데려가시는 거지. 얘를 15,000원에 데려가시니까. 여기 프릴수연이 있습니다. 프릴수연은 철화예요. 철화. 프릴수연의 철화는 여러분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얘를 데려가셔서 이제 크게 키워보시는 거야. 그리고 얘가 조금 시간이 지나잖아요. 빨갛게 물들어요. 붉은색으로 물드는 아주 예쁜 아이인데 약간의 금기가 있어가지고 입장이 변이가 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쁜 아이를 데려가셔서 아주 예쁘게 키워보세요. 통철화예요. 통철화. 그러니까 판이 통이라는 거예요. 요렇게 통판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예쁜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2만 원에 보내주시고 계세요. 자, 여기 두둘레아라고 되어 있어요. 이름이 있을 텐데 두둘레아가에 이름이 있는데 얘는 두둘레아 SP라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얼굴로 보시면 여기 4두인 것 같아요. 4두. 분지를 할 텐데 아주 오래된 아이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엄청나죠? 자, 이렇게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건강한 아이인데요. 얘를 4만 원 해주세요. 그러면 16,000원이나 할인이 돼요. 그러면 4,000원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쵸? 맞죠? 40%면. 오, 대박이고요. 핫세이가 있어요. 핫세이. 핫세이 데려가세요. 핫세이도 참 예쁜 아이입니다. 얘도 붉은색으로 물들어요. 지금 이렇게 두수가 많은데 불구하고 얘를 4만원에, 지난번에 얘가 외두에 4만원이었던 아이인데 4만원에 보내주시고, 그램티라는 얘도 두둘레예요. 그램티. 얘는 이렇게 얇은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두둘레 안 갔죠. 근데 목대가 엄청 튼실하면서 자구도 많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얘도 4만원에 보내주십니다. 화리노사가 있어요. 화리노사. 화리노사가 두둘레아입니다. 얘도 두둘레아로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대품이에요. 대품. 큰 사이즈예요. 요새 두둘레아가 사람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진 않아요. 옛날에는 가격이 비쌌을 때는 없어가지고 서로서로 데려갔었는데 이제 가격이 착해지면서 다들 데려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6만 원에 주시는데 이 정도 사이즈에 6만 원이다. 거기서 또 40%를 할인해 드린다. 그러면 엄청 착하게 데려가시는 거죠. 24,000원. 24,000원이 할인되면 얘는 36,000원. 36,000원에 데려가시는 거고, 핑크 마녀가 있습니다. 핑크 마녀 자연군생입니다. 핑크 마녀 요거 데려가서 또 이제 물은 지금 예쁘게 들어가고 있으니까 저면관수 해주세요. 예쁘게 분갈이 한 다음에 저면관수 해주시면 얘가 정말 예뻐질 것 같아요. 3만원이에요. 3만원. 3만원에서 12,000원이 할인이 돼요. 그러면 18,000원에 데려가시는 거예요. 와, 대박이다. 여러분 40% 할인해 드리니까 너무 착하죠. 너무 착하죠. 얘를 얼른 데려가시고요. 자, 아르케인이 이렇게 진하게 물들면서 잎장이 놀놀해지고 있습니다. 많이 다져졌다는 거죠. 3두군생이에요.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15,000원이면 진짜 말도 못하게 착한 거고. 자, 폴로는요, 큰 사이즈인데 얘가 분지하는 아이가 아니라 두돌레아는 거의가 분지를 하잖아요. 얘는 분지하는 아이가 아니라 이렇게 자구를 내어주는 아이예요. 근데 지금 얼마나 많이 나오고 있냐고요. 자구가 말도 못하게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금방 풍성해질 겁니다. 얘는 5만원이에요. 5만원이니까 3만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3만원. 이렇게 착하게. 대박. 대박인 거예요. 큰 사이즈예요. 여기 러브애플이 있네요. 러브애플 큰 사이즈. 자, 얘는 지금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큰 얼굴로 외두로 보내드립니다. 얘를 10,000원 해주세요. 10,000원. 10,000원에 데려가세요. 이렇게 분지하고 있는 아이 먼저 보내드릴 테니 빨리 데려가셔야 될 거예요. 자, 그렇지 않아도 큰 얼굴이기 때문에 진짜 예쁘네요. 자, 이렇게 이쁜 아이를 10,000원에서 6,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와, 파인로즈 물든 것 좀 보세요. 얘도 까망이에요. 까망이라 까맣게 물들어요. 지금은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점점 새까맣게 물드는데 전부 3도 군생으로 보여요. 3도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13,000원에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파인로즈 많이 좋아하실 거고요. 얘가 많이 착해져가지고 또 많이 키우시는 분들 많으세요. 와, 요거 진짜 이쁘다. 더 진하게 물들면 더 예뻐지는 아이. 자, 여기 슈페리나라는 아이가 있는데 얘는 창인 것 같아요. 자, 지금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이 고사리들이 정말 말이 아닌데요.
요거 보시면 얘가 어쩔 수가 없잖아요. 지금 고사리가 한참 나올 때라서 꺾어주시면 돼요. 근데 꽃이 핀 다음에 꺾어주세요. 꽃 핀 다음에 꺾어주셔야 다른 데서 안 나온대요. 꽃이 피기 전에 꺾잖아요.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계속 나온다고 합니다. 12cm도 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 땅땅에 다져졌고 예쁘게 물든 이 아이는 슈페리나입니다. 13,000원에 보내주세요. 너무 착하다. 창인데. 자, 리디아가 젤리화 된다 그랬죠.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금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리디아예요. 점점 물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젤리화 되면 더 예쁜 아이. 와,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예쁩니다. 14,000원에 보내주시고요. 샬몬이 아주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5도 군생. 얘도 이렇게 작은 얼굴까지 5도. 그렇지만 제가 4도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보고 얘가 무슨 5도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4도 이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피멍들다가 핑크색으로 물드는 진짜 진짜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얘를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나나캣, 물들면 말도 못하게 이쁜 아이. 물들었을 때는요, 얘가 없어가지고 못 팔았어요. 그래서 사장님 또 데려온 거거든요. 근데 이거 물이 싹 빠져줬었어. 근데 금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얘가 입장에 석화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울퉁불퉁해요. 여기도 보시면 그렇잖아요. 얘가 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이 많이 안 든 것 같다 보니까. 자, 금을 가지고 있는 나나캣금 13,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스노우 엔젤이 있습니다. 스노우 엔젤이 쌍두도 있고 3두도 있고 거의 3두 이상이네. 얘만 쌍두네. 여기서 자고 나오네요. 자고 많이 달아주나 봐요. 스노우 엔젤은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노우 엔젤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스노바니하고 교배한 아이가 아닐까? 이름이 비슷하니까. 자, 이거는 15,000원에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오, 레드 오렌지가 엄청 많이 컸네요. 얘 금을 가지고 보세요. 석화금을 가지고, 아니요, 삼방금을 가지고 있으면서 약간 돌기가 올라오는 것처럼, 어머, 얘 너무 특이하다. 어머머머 세상에. 다른 아이들은 금기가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얘가 금기가 아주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레드 오렌지라서 레드 색깔도 아닌 것이 오렌지 색깔도 아닌 것이 그렇게 아주 믹스되어가지고 예쁘게 물든 아이거든요. 와, 대박인데요. 금 가지고서 더 예쁘다. 풍성한 군생이면서 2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는데요. 여러분, 요거 2만원에서 12,000원이잖아요. 12,000원에 데려가셔서 얘 물드는 모습 확인해 보시고요. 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이하게 이렇게 돌출되어 나오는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 빨리 데려가세요. 와, 대박입니다. 이거 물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여기밖에서 못 봤어요. 저 여기서만 봤어요. 그러니까 얼른 데려가시고요. 이 블러드 체리가 지난번에 많이 데려가신 것 같아요. 딱 두 개 남았습니다. 얘가 오물이면서 체리색으로 물드는 아이거든요. 엘히오로 여러분 아시죠? 엘히오로는 핑크색으로 물드는데요. 이 블러드 체리는 오물이면서 이렇게 체리색으로 진하게 물드는 아이예요. 요거 하나 데려가려고 제가 했었는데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 여러분 두 개 빨리 데려가시라고 제가 요거 소개시켜드립니다. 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8,000원에서 40% 할인된 금액으로 데려가시면 되는데 요거 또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도 데려가고 싶거든요. 자, 얼른 데려가세요. 자, 크리스피 뷰티가 큰 사이즈입니다. 15cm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단단하게 다져졌어요. 자, 요것도 아마 지금 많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처음 나왔을 때 정말 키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10만 원이 넘어가지고. 근데 지금 많이 착해져가지고 데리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얘를 25,000원에 보내주세요. 25,000원이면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백봉 철화입니다. 일본 백봉은 핑크색으로 물든다고 말씀드렸죠. 아직은 물이 안 들었어요. 하지만 묵은둥이에요. 땅땅하죠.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풀리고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얘를 이제 조금 촉촉하게 키우시면 다 풀리는데요. 그러면 한번 자연군생이 되었을 때 얼마나 이쁠까요? 거기다가 핑크색으로 물들면 더 얼마나 이쁠까요? 자, 얘를 15,000원에 주세요. 얘 많이 착해졌다. 일본 백봉 철화는 얘가 가격이 거의 있었었거든요. 근데 엄청 착하게 주시고 계시고요. 자, 베이비볼은 연지곤지 같아요. 연지곤지. 근데 연지곤지인데 얘 두께가 저처럼 살이 쪄가지고 통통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통통한 손가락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제가 손가락이 진짜 두껍거든요. 반지를 그래서 크게 껴요. 엄청 크게 껴요. 다 놀래거든요. 많은 분들이. 자, 얘는 그런 손가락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핑크 보라색으로 물드는 베이비볼입니다. 베이비볼. 오, 이거 너무 이쁘다. 이런 스타일 정말 좋아하거든요. 자, 얘는 13,000원에 내려가시면 되겠고요. 아우, 볼레로가 너무 예뻐. 볼레로. 볼레로가요, 창도 있고 국민이도 있어요. 창은 가격이 좀 있어요. 얘가 쌍두요, 쌍두. 자, 얘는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큰 얼굴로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핑크색으로 물드는 게 아니라 겉입장부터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이쁘죠? 지금 그냥 보기만 해도 이쁘지 않아요? 자, 얘를 15,000원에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가격 너무 착하다. 벨루스가 또 이렇게 큰 사이즈. 얘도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많은 분들이 데려가셨어요. 얘는 물들면은 약간 초콜릿빛으로 물드는데요. 꽃이 예쁘다고 말씀드렸죠. 벨루스 꽃. 지금 꽃 피려고 여기 보시면 꽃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꽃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얼마나 예쁜 꽃을 피워주는지 확인해 보시면 아실 거고요. 야생 콜로라타가 이렇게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13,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보라색으로 물들어요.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데 어찌 보면은 블랙스완하고도 비슷해요. 그러니까 다 거기서 거기인 아이예요. 같이 교배한 아이인데 콜자 들어가는 아이들, 야생 콜로라타는 진짜 예쁘게 물들거든요, 여러분. 자, 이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시고요. 여기 보시면 블랙탄이 있습니다. 블랙탄 새까맣게 물드는 아이, 외두에도 가격이 꽤 거했던 아이인데, 자, 이 아이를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3두인 아이도 있고요, 4두인 아이도 있어요. 그런데 4두도 많고요, 3두도 큰 얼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데려가서 아주 새까맣게 연탄처럼 물드는 모습 보시면은 진짜 이래서 까망이 까망이 하는구나 라는 거 아실 거고요. 15,000원. 자, 레드탄이 있어요. 블랙탄은 연탄처럼 새까맣게 물든다면 레드탄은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얘는 13,000원에 보내주세요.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요. 요거 데려가셔서 이제 크게 키워보세요. 그러면 가격 올라가거든요. 지금 이렇게 5두인 아이도 있기 때문에 데려가셔서 크게 한번 키워보시고, 자, 여기 보시면 캐비어 군생이 있습니다. 오, 캐비어가 진짜 많이 착해졌네. 이렇게 다글다글이면서 이쁘게 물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잎장 통통한 거 보이시죠? 얘 이 정도면은 4만원 정도 했었거든요. 25,000원에 보내주시면서 얘를 15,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대박이에요, 대박.
여러분 여기서 내려가세요. 수량은 많지 않아요? 요 캐비어 비싸게 구매하셨잖아요. 세상에 여기서는 15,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큰 대품 사이즈입니다. 대박. 자, 빨리 서두르세요. 몇 개 없어요. 자, 여기 드라큘라 철화가 있습니다. 피멍 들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 자, 지금 이렇게 철화가 엮여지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서도 지금 엮여지고 있는 중이에요. 자, 얘를 처음에는 물이 안 들었을 때는 안 예쁘다고 안 데려가셨어요. 많은 분들이. 그런데 물 들은 거 보고 와, 요거 어디서 구매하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찾으셨거든요. 있을 때 데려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13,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철화인데 착하다. 쌩얼 가격으로 받네요. 쌩얼 가격으로. 그런데다가 또 40%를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둥근잎 비치우리대 완전 대품 사이즈가 있어요. 여기서 지금 목대에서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잖아요. 자, 얘도 이렇게 큰 사이즈로 아주 많이 묵은둥이, 목대 좀 보세요. 얼마 튼실한지. 얘가 분재해가지고 얘는 4두고, 얘는 여기서 지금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고, 큰 얼굴로 2두 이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얘는 4두예요. 4두인 아이는 자구를 밑에서 안 달았어요. 그러니까 요런 수형을 원하시면 얘를 데려가시면 되고, 아니면 밑에서 자구 많이 나오는 아이를 데려가고 싶다 그러면 요 아이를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25,000원이니까 얘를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큐빅 금철화예요. 큐빅 금철화. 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좀 보세요. 금기 많이 들어가 있죠. 그럼 이제 점점점 많이 발현될 거고, 여기서도 금기가 있는데 많이 발현될 거예요. 가격은요 25,000원이에요. 얘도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버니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붉게 물드는 아이래요. 얘는 3두, 큰 얼굴로 3두, 작은 얼굴로는 4두, 여기도 4두 이렇게 군생이로 되어 있습니다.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15,000원. 얘가 빨간색으로 물들면 그렇게 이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저는 요 아이는 많이 보지 못했어요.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시기를 강추드리겠고요. 레드 크라우스 철화가 있어요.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이들은 많은 분들이 다 좋아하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14cm 포대를 가득 채우고 있어요. 철화가 잘 자란다 그랬죠. 그러면서 물도 더 빨리 들어요. 쌩얼보다 더 빨리 물드는 레드 클라우스 철화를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쌩얼하고 같이 있으니까 더 좋아요. 자, 얘는 레종이에요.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아주 진하게 물들었네요. 사장님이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 애들이 아주 예쁘게 물든 것 같아요. 혼자서 정말 이렇게 신기하게 예쁘게 물든 거 보니까 참 기특하네요. 자, 얘를 얼마에 드리냐. 요거는 체리색 라인을 그려주고 손톱이 더 진하면서 붉게 물드는데요. 자, 얘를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군생입니다. 요거 이쁘게 물드는 거 보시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물이 안 들었을 때도 이렇게 이쁜 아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프리즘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자, 봉황처럼 오므리고 있는 거 보이세요? 어머니 너무 이쁘다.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좀 보세요. 어머나 세상에 전부 다 잎장이 오므려서 이렇게 봉황 같아. 봉황. 삼두가 똑같은 삼두로 되어 있으면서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는데 핑크색으로 물들거든요. 진하게 물들거든요. 여기도 있습니다. 얘를 13,000원에 주신대요. 요거 데려가셔서 어떻게 물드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 프리즘은 안 키우시면은 나중에 후회돼요. 물든 모습 보면 내가 왜 얘를 안 키웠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이렇게 예쁘게 40%를 할인해 드릴 때 얼른 내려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월시아 찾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얘는 그린 옥선이에요. 그린 옥선. 자, 여기 어떻게 보면은 그 쑥떡을 잘라놓은 듯한 그렇게 생겼잖아요. 윗부분에 어떤 무늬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얘가 가격이 천차만별이라고 말씀드렸죠. 가격이 거했었던 아이입니다. 많이 착해졌어요. 자, 이렇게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요런 아이들 보세요. 멋지죠? 전 얘 참 좋아하거든요. 초창기 때부터 저는 얘를 진짜 그렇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가격 거해가지고 못 데려왔었는데 요새는 그냥 무조건 데려가실 수 있게 이렇게 착해졌죠. 9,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대박. 스타마크가 쌍두로 있었거든요. 전부 다 쌍두거든요. 빨간색으로 물든다고 했잖아요. 자, 먼로보다 조금 늦게 나와서 먼로 사촌 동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얘를 8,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얘는 빨갛게 물드는데요. 지금은 안 이쁜 거예요. 빨갛게 물들면 얼마나 이쁜지. 그리고 먼로는 자연군생이 어려운데 얘는 자연군생 잘 되는 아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데려가셔서 어떻게 물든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초보분들은 지금 8,000원에 드리면서 40%를 할인해 드릴 때 지금 내려가시라고 꼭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와, 부케 정말 이쁘게 물들었네요. 부케 좀 보세요. 이렇게. 자, 쟤는 지금 3도 이상의 군생을 가지고 있어요. 똘똘한 얼굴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 진하게 물들었는데 화면에도 못 잡네 다. 엄청 진한데 안타까워라. 여기 좀 보실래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요 아이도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고 얘도 또 아주 진하게 물들었습니다. 부케가 물들면 진짜 말도 못하게 이쁜데요. 요거 처음 보신 분이 요거 데려가시고 자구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얘를 15,000원에 주시고 계시고요. 댄싱버드가 있어요. 댄싱버드는 붉은색으로 물들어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12cm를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가격은 12,000원이에요. 12,000원 착하죠? 자, 얘를 12,000원에 데려가셔서 12,000원에서 40% 할인하니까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이잖아요. 얘가 어떻게 물드는지 그렇게 데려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 타이거라고 창이 있는데 얘 진짜 이쁘다. 완전 진하게 물들었어요. 잎장 통통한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격이 없는데요. 얘를 3만원인데 3만원에서 40%를 할인하면 세상에 18,000원에 데려가시는 거예요. 얼른 데려가세요. 얼른 데려가세요. 진짜 건강해요. 엄청 건강하게 키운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짧은 잎 적성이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목도리를 둘러가면서 외두의 가격에 거했었던 아이인데, 자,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주황빛으로 너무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 얘를 4만원에 주십니다. 4만원에서 12,000원이 할인돼요. 16,000원이 할인돼요. 그러면 얼마예요? 24,000원인가요? 어찌됐든 엄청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여기 로사로아가 있습니다. 얘가 금기가 있어요. 여기 보세요. 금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로사로아 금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금이 그렇게 많이 발현되진 않았기 때문에 그냥 로사로아라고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물든지 아실 거예요.
검붉은 색감으로 물든 아이를 2만원에서 12,000원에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또 제가 좋아하는 아이 레드콘이에요. 레드콘. 얼큰이 레드콘. 10cm를 차고 넘치고 있어요. 가득 차고 있어요. 잇장 좀 보세요. 단단하게 다져져 가지고 이렇게 진하게 물들어 가고 있는 레드콘. 얘는 얼마냐? 12,000원이에요. 착한 거죠. 단단하게 야무지게 다져진 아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거는 놓치지 마시고, 저는 얘네들이 이렇게 좋더라고요. 창가 같잖아요. 창처럼 그렇게 생겼죠. 단단하게 생긴. 자, 얘를 12,000원에 데려가세요. 프리즌 대품 사이즈가 이렇게 착하게 드려도 되나 싶네요. 어머, 요거는 제가 데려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25,000원이에요. 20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얼굴이 커요. 이 프리즘도 아주 진한 핑크색으로 물듭니다. 어머나 세상에. 요거 키워보신 분이 아마 데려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주 예쁘게 물드는, 근데 얘 15,000원이에요. 대박이지 않아요? 와, 다음에 와가지고 있으면 제가 꼭 데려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밖에 없으니 제가 홀랑 데려갈 순 없고 여러분께 양보할게요. 양보해드릴게요. 우와, 세상에 대박 대박. 온슬로우가 이제 자구가 나오고 있었는데 그새 아주 자구를 풍성하게 달아줬네요. 여기 보세요. 이런 거는 이제 사장님들이 많이 데려가거든요. 얘를 5만 원 해주세요. 이렇게 얼큰이면은 계속 목도리를 달아주면서 풍성한 군생을 이루는데요. 이 포트가 지금 30cm 포트예요. 뽑아서 당연히 보내드리는데, 와, 얘는 물들지 않아도 군생으로 이렇게 자꾸자꾸 나오는 군생으로 풍성해졌을 때 진짜 볼만하거든요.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이거 5만원에서 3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벤바디스도 지금 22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저의 사랑 벤바디스. 이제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정말 예쁜 아이. 누구하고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아이죠. 저는 얘가 너무너무 좋아요. 자, 벤바디스 군생을 5만원에 보내주시니 얘도 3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아우, 핑크플로라. 얘가 또 물들면 또 말도 못하게 이쁘죠. 큰 얼굴로 4두군생이에요. 자, 한몸군생인데 핑크플로라가 군생이 좀 가격이 있어요. 아시죠? 작은 얼굴도 군생이면 가격이 있는데 이렇게 큰 얼굴로 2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큰 얼굴. 어우, 이거 물들었을 때 얼마나 이쁠까. 5만원에 내려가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니까 미소가 또 있습니다. 미소가 또 얼마나 이쁜지 큰 얼굴로 얘는 4두예요. 얘도 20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는 3만원입니다. 그럼 만원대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플로리디티가 또 이렇게 풍성합니다. 어머나, 얘 이렇게 착하게 주셔도 되나? 얘는 25,000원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물든지 아실 거예요. 진한 핑크색으로 올라오는 아이. 그러면서 젤리화 되는 아이. 대박. 여기서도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거든요. 안쪽에서도. 얘를 25,000원이에요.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이런 거 빨리 데려가시면 돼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데려가시고, 푸시케가 이제 까망이잖아요. 까맣게 물들 텐데 지금은 물이 좀 빠져주었어요. 묵은둥이에요. 그래서 금방 물들 거예요. 얘도 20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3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 화이트원이 이렇게 큰 얼굴인데 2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여기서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에 심겨져도 얘가 25,000원 이렇게 했었어요. 여기도 있죠? 여기는 더 얼굴이 많아요. 근데 얘를 3만원에 주세요. 와, 이렇게 뽀얀 백본으로 떡칠하고 있는 아이, 약간 튀김옷을 입혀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 아이를 3만원에서 만원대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블루스카이입니다. 얘는 25cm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한몸 군생이에요. 한몸 자연 군생이에요. 우와, 세상에 지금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으면서 다 젖었으면서 동글동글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약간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와, 이렇게 뽀얀 백분이 있어서 고급진 아이거든요. 얘를 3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어요. 요것도 데려가고 싶다. 어떡하면 좋아. 사장님 안 계신 동안에요. 애들이 엄청 예쁘게 물들었어요. 그래서 보는 것마다 다 데려가고 싶어요. 와, 세상에, 세상에. 자, 여러분 오늘 40% 할인해 드릴 때 득템하세요. 놓치지 마시고요. 대품 사이즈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요거는 살로인 것 같은데 가격이 없어요. 요건 사장님께 여쭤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플로리티. 요거는 25,000원이니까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대박이요, 대박. 어머머머, 레드환타지아 군생이 있네. 레드환타지아 군생까지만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군생이면 얘가 가격이 있는데요. 2만원이니까 얘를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너무 착한 거예요. 대박, 완전 대박인 거예요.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40% 할인해 드릴 때 여러분 얼른 득템하세요. 스피드 내서 데려가세요. 이런 거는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자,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 자, 살리는 말, 행복한 말, 그리고 칭찬해주는 말, 긍정적인 말, 그리고 존경하는 말, 그 말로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행복을 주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